네, 안녕하세요. 2024년 7월 29일이고요. 여기는요, 부산의 동네 시장이에요. 여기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, 그 신간의 호떡 떡볶이 김밥, 뭐 간판은 그렇게 돼 있는 것 같던데, 부산 떡볶이 중에 제가 먹어본 것 중엔 최고로 맛있어요. 이 근처에 숙소를 잡았는데 너무 숙소를 잡기 잘한 거예요. 아침 7시 반에 사실 뭐 먹을 만한 게 얼마나 되겠어요. 근데 이 동네 시장이 문을 다 연 건 아닌데 그래도 먹을 만한 곳들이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. 저쪽 내려가니까 뭐 칼국수 돌솥 비빔밥도 파는데 돌솥 비빔밥은 6,500원, 뭐 칼국수 같은 것도 4,000원이었나? 어쨌든 요즘에 물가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친절한 가격에 또 이렇게 아침에 오면은 사람들 열심히 사는 모습 보면 여름에 너무 더워서 솔직히 지치잖아요. 아, 열심히 사시는 분들 보면 반성하게 돼요. 그런 활력도 느끼게 되고요. 진짜 아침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이런 이른 아침에도 뭔가 먹을 수 있다는 게 저에겐 여행 중 제일 큰 재미예요. 아침을 누려보세요. 그게 정말 살아가면서 엄청 큰 기쁨이라는 걸 알겠더라고요. 네. 일찍 일어나시고 일찍 주무세요. 진짜 그거 너무너무 삶의 질을 바꿔놓습니다. 네, 우리는 오직 하루뿐이니까 하루를 가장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늘 고민해 보자고요. 이미 좋은 하루.